거치대에 화살을 가득히 꽂아 줄지어 나오는 사람들까지 보인다. 정신이 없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가자.
트리니다드에서 비아수를 타고 네 시간 정도를 가면 도착할 수 있는 작은 마을 레메디오스. 마을에 도착하니 이미 거리 곳곳은 크리스마스 축제 분위기로 한껏 달아올라 있다. 쿠바 축제답지 않게 곳곳에 중국풍의 등 같은 것도 보이고 거치대에 화살을 가득히 꽂아 줄지어 나오는 사람들까지 보인다. 도대체 이게 무슨 축제인지 도통 감을 잡을 수가 없는데 화살이 거리 곳곳에 설치되자 둘러친 화살을 따라 음악과 사람들의 행렬이 이어진다. 다가가 자세히 살펴보니 화살이 단순한 화살이 아니다. 바로 그 끝에 화약이 장착돼 있는데 이렇게나 많은 화약이 옆에 있어 위험천만한 상황인데도 사람들의 수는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다. 화살대 설치가 끝나자 한 사람이 쭉 걸어가며 화살에 그냥 불을 붙이기 시작한다. 화약에 불이 붙은 화살은 하늘을 이리저리 날아다니다 바닥이나 잔디밭에 마구 떨어지고 꽤나 위험해 보이는 상황인데도 이곳 사람들 중 그 누구도 화살을 건드리지 않는다. 오히려 즐거워하며 화살 아래를 여유히 지나갈 뿐인데 머리 위로 쏟아지는 화살비 속에 준영과 근수는 몸을 숨기느라 정신이 없다. 괜찮다며 사람들이 근수를 밖으로 나오라고 해보지만 전혀 꼼짝도 않는 근수. 혹시나 화살에 맞지는 않을까 겁이 나는 모양이다. 겨우 천막 밖으로 나오긴 했는데 오두방정 화살을 피하느라 정신이 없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가자.
바닥에선 불발된 화살이 터지기도 하고 하늘에선 화살비가 내리는 바람에 다치는 사람들도 생겨난다고 한다. 도대체 이런 축제를 왜 하는 것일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두 남자.
꽂힌 거 보시오.
이 보시오.
온통 잔디밭에 꽂혀 있어.
이거 활이 아니요, 활.
<laughs>
활이 아니요, 이거 그냥 폭약 터뜨린 것이요, 그냥.
와, 와 이런 거.
그래도 모두가 즐겁게 축제를 즐기는 모습을 보니 쿵쾅쿵쾅 가슴에 뜨거운 열정이 요동치기 시작한다. 두 사람의 뛰는 가슴만큼 무언가가 또 한쪽에서 터지기 시작한다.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 바로 폭죽을 터뜨리는 중이다. 화살탄에 이어 폭죽을 터뜨려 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는 모양인데 폭죽을 던지기도 하고 화려한 불꽃을 위해 화염병을 동원하기까지 한다. 이렇게 계속해서 터지는 폭죽 바로 옆은 불구덩이처럼 위험천만한데도 사람들은 더 많이 모여드는데 우리나라에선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한참 동안 폭죽이 터지는 사이 다른 팀이 또 화살을 갖고 오기 시작한다. 레메디오스 축제는 마을 전체가 살바도르와 카르멘 두 팀으로 나뉘어 빠른 시간 안에 얼마나 아름답게 화살탄과 폭죽을 쏘는가를 밤새 대결하는 축제라고.
카르멘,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 너네들 얼마든지 해봐라. 해, 기다렸다는 듯이 이따가 이제 음악과 함께 행렬을 시작할 것 같아. 당신 뭐야 지금? 연기가 너무 매워서 연기가 너무 매워서 어쩔 수 없었어. 당신 뭐하는 사람이야? 이 뒤에 조심해. 할머님이 이유 카르멘을
이번에 화살을 설치하는 팀은 카르멘이다. 대형 화살 받침대가 등장하자 사람들의 환호성이 더욱 커지는데
최고다 최고. 카르멘이 이기겠다.
드디어 카르멘 팀의 점화가 시작됐다.
빨리 빨리. 지금 카르멘 카르마 카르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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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살바도르 팀에 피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의 화살들이 아주 하늘을 뒤덮을 기세다. 화살이 날아와 맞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들은 전혀 개의치 않고 축제를 즐기고 있다.
거리 바닥 역시 화살들로 수북히 덮였다. 이번엔 폭죽을 터뜨릴 차례. 화살과 폭죽 터뜨리기는 두 팀이 번갈아가며 크리스마스 날 아침까지 계속한다고. 이 축제는 천팔백이십 년대부터 시작된 것으로 처음에는 크리스마스 자정에 두세 번 정도 하던 것이 시초라고 한다. 스페인이 쿠바를 점령하면서 카톨릭의 다양한 종파가 들어오게 됐는데 이후 두 개의 종파로 굳어지게 됐고 이 두 종파 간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기 위해 이런 행사를 시작한 것이라고. 어느덧 밤이 되고 사람들도 잠시 휴식 시간을 갖게 됐다. 휴식 시간 뒤에는 레메디오스 축제의 하이라이트 격인 점등식이 있다고 한다. 이것저것 둘러보며 크리스마스 축제의 기분을 만끽해보는 준영과 근수.
형님, 축제가 확실히 맞는 게 우리나라도 어디 축제 같은 거 하면은 이거 노점상들이 나와가지고 먹을 거 막 팔고 하잖아.
야,
돼지 한 마리 멋지게 누워있네. 오늘 참 실하다.
역시 축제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다양한 음식도 있고 신기한 것들도 많이 있는데 웬 깡통이 있다?
어, <laughs> 아 이건 빈 깡통 아니요. 이거 왜 이렇게 따로 팔지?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컵이야, 컵.
쿠바에선 공산품이 귀하다 보니 빈 깡통을 손질해 휴대용 컵으로 쓴다고 한다.
컵. 에마.
저, 형, 한 번만 들어가면 안 될까요? 들어가면? 오케이?
에스?
오케이?
엑스지?
오케이.
<laughs> 하여튼, 하여튼 이 어느 얼굴에는 그라시아스. 야, 형님. 이런 광경 처음이다.
이번엔 어딘가에 사정사정 부탁을 해 들어가나 했더니 두 팀 모두가 밤새 터트릴 화살과 폭죽을 준비하는 것이다.
이게 불꽃이 있지, 이거 폭탄 터지지 마.
두 팀 모두 하나라도 더 많은 화살탄을 꽂기에 여념이 없는데
올라. 올라.
두 남자도 옆에서 함께 화살과 폭죽 준비를 해보고 싶어 살짝 부탁을 해보자 흔쾌히 오케이 사인이 떨어졌다.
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봐봐, 열심히 해봐봐. 이 뭐 이거 오늘 저녁에 꼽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꼽으면 돼요, 그냥. 아, 여기 다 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와, 이거 나중에 하늘 나르겠네.
야, 그럼 이게 다 터지는 거야? 한 방에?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종이 위에다 이렇게 하지?
점등식과 동시에 터뜨리기 위해 미리 화살대와 폭죽을 준비해두고 드디어 축제 하이라이트 점등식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몰라.
두 팀이 각자 만든 전등창에 불을 조금씩 켜서 더 아름답다고 평가받는 팀이 이긴다고 하는데 살바도르 팀이 살짝 등을 켜 응수를 하자 카르멘 팀은 조금 더 등을 켜 화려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번엔 살바도르 팀의 차례. 그런데 이게 웬일? 기계가 오작동을 일으켜 불이 제대로 켜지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다. 결국 카르멘 팀이 예쁘게 먼저 점등식을 성공시키며 축제 대결을 승리로 이끌었다. 오늘의 대결에서 이긴 카르멘 팀이 좌측의 화살과 폭죽을 터뜨리며 아름다운 쿠바의 밤하늘을 수놓기 시작한다. 쿠바에서 보낸 이십 일 동안 이렇게 흥분되기는 처음인 두 사람.
안 돼! 와! 여기는, 여기는 이색적인 크리스마스가 진행되고 있는 쿠바 레메디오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는 국내 방송 사상 최초 부산 엠비씨 독점 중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여기는 전쟁터 아니죠. 영화 촬영장 아니죠. 여기는 쿠바 레미디오스의 크리스마스 이브의 축제 현장입니다.
이렇게 쿠바의 크리스마스 축제는 밤이 새도록 그리고 아침까지 계속되고 이겼다는 기쁨도 크겠지만 두 남자처럼 여행을 온 누군가도 쿠바 사람들과 모두 하나가 될 수 있었던 레메디오스 축제. 열정적인 쿠바 여행의 마지막 밤과 한여름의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깊어간다.
Cause when it all falls down, then whatever. When it don't work out for the better, if it just ain't right.